동식이를 어떻게 꼬셨는지 몰라도 난 안 넘어가. 백설 순간 이동. 아, 왜 이런 것밖에 안 나와. 헉, 고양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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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지금 심각한 게 아니라니까.
아니, 갑자기 외국인 손님이라니? 그게 무슨 소린데?
자, 너도 알지? 아프리카, 유럽, 세계 곳곳 명소 돌아다니면서 소개해주는 여행 유튜버의 신 마이클. 이거 기회다. 백만 유튜버의 기운을 받아서 순천 알리고 우리도 대박나고.
백만, 백만, 백만이면 진짜 준비 잘해야 될 것 같은데.
뭔 걱정이야. 우리 잘했잖아. 할 수 있다니까.
아니, 영어는? 영어 설명은 누가 할 건데?
Hello, こんにちは, bonjour, 大家好, 반갑습니다. 야, 걱정하지 마. 내가 그동안 다닌 나라가 몇 갠데?
백설이 좋구만. 좋아. 진행시켜.
Hello and welcome back to K Crew, where we talk about anything K-pop, K-drama, K-culture related. <laughs> Well, my name is Michael. I am your host for today, and we are in the city of Suncheon in South Korea, and we are gonna be talking about K-culture and other things. So let's go inside and check it out.
오케이, bro, come on, come on, come on. This is.
오빠, 저 한국말 잘해요.
아, 잘하시는구나.
사랑해요.
들어가시죠.
Let's go!
It's good!
Oh, so good! 어, 여기 너무 좋아.
너무 fantastic!
진짜 멋있어.
It's good.
어. 와, 여기 너무 좋아.
<laughs> 그쵸? 완전 멋있죠? 여기서 찍은 한국의 유명한 드라마나 영화도 엄청 많아요. 한번 드라마 속 주인공이 돼서 두 배로 재밌게 즐겨볼래요?
어, 너무 좋아, Snow White. Woohoo! Let's go!
Let's go!
우와.
이곳에서 아이들은 새로운 시대를 느낄 수 있어서 좋고,
부모님은 어린 시절 향수에 취할 수 있어 더 특별하죠.
한국 문화가 궁금한 외국인 관광객에게도 딱이죠.
All right, ladies and gentlemen, that is a wrap on our trip in Suncheon. I hope you all come and visit. It's a beautiful place. See you next time. Bye bye.
어, It's good!
오늘 어땠어요?
아, 너무 좋았어요. 진짜 여러분 덕분에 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우리 그 기념사진 찍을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다 모으시죠? 하나, 둘, 셋. 김치!
부모님과 함께 순천 핫스팟 서른 명 단체. 대박. 야, 대박 아니냐? <laughs>
와, 역시 인플루언서들은 다르네.
이참에 헬스장 접고 여행사 사업장 내버려!
야, 막 그래버려!
<laughs> <laughs> 진짜 대박 아니냐? 누구인가? 누가 문소리를 내어서 건물주님이신가? 누구세요?
순천일보 김준식 기자입니다.
그런데 무슨 일로?
천년 동안 살았다는 그녀가 여기 있는 게 맞습니까?
예?
같은 맘이 아닌지 날 헷갈리게 해. 괜한 투정을 부릴까 너를 좋아하는 모르고 그냥
나한테는 세 가지 저주가 있어.
외로움에 익숙한 사람이 어딨냐.
해줘.
아, 말 시키지 마. 힘들어 죽겠으니까.
낭만 별거 아니야. 안 돼. 떠나지 마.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, 이놈아. 네가 찾아야지.
제가요?
사실은 내가 널 좋아하는데
제발 한 번만, 한 번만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세요.
좋아한다고.